안녕하세요, 버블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푸파를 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솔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감옥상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푸파를 해서 얘들이 뭐 바주카 같은 게 나왔다 했거든요. 아닌가요? 이게 평화의 섬이죠? 업데이트 됐죠 지금? 네. 지금 업데이트 돼서 굉장히 푸파가 많이 좋아졌어요. 베이그보단 못하네요. 근데 푸파도 이제 얘들이 보기에 안게임을 하고 있는데, 예. 뭐야? 미친. 저보다 높게 올라온 사람은 없네요. 역시나야. 프리파이어 저기 엄청 크게 써있네요. 얼굴 꼈어. 미친. 파손된 조끼 쓰레기네요. 전 일단 이 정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빰을 때렸어요. 뭐야 이거? 원래는 그냥 뛰어내리는 거였는데? 좀 뛰세요. 저 새끼 오면 저가 헤드샷 날려버리겠습니다. 어? 아, 기모찌하네요. 총구? 여기 터치라는 뜻인가? 빨간색은?
얘들 올지 모르니까 멀리 가버리겠습니다. 여기 위에 뭐 하나 있을 것 같거든요. 없네? 저기 반짝 빛나는 건 뭐지? 어? 뭐야? 잠시만요. 뭐지? 아! 이게 그 방어력 같은 거구나. 푸파에 많이 생겼네. 베이그에 없는 것도 생겼네. 비틴 여기 또 있네. 버섯 같은 건가? 이런데 스폴 잘 찾아보면 좋겠네요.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이 푸파를 안 할지 모르겠는데, 어? 저기 또 있다, 또 있다. 미틴. 200 다 찼네요. 얘 두 개의 목숨을 가진 건 없어요. 두 개의 사나이. 지금 여기 누가 털었을 것 같거든요. 아니, 지금 렉 걸려서 죄송합니다. 혼적탄? 아, 일단 필요 없어. 빨리 시작할. 대결방 날려버린다. 없네요. 굉장히 뭔가 살짝 달라진 것 같아. 아, 지금 소리 냈잖아요? 두 개의 목숨을 가진 사나이. 이 방탄물이, 아, 버려요. 저 폭죽 떨어지네? 미틴. 조금만 일단 빨리 삐듭시다. 어, 저거 사람 아닌가? 맞나?
무슨 총알이 나 아까 지금 쏜 것 같은데. 장전해야겠다. 칼을 들고 일단은 스카 먹어서 오면 나이스! 조금. 아, 발견했는데. 아이, 조그마한 새끼. 아, 다 창해버리네. 저 한 판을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1등 하려면 그렇게 배그보단 어렵지 않지만. 오, 레벨업! 오호호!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이거 제 계정이 아니거든요? 근데 제 계정 컴퓨터 계정 또 따로 있어요. 저 아프리카 TV로 방송해요. 근데 지금 계정을 잃어버려서 지금 찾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댓글 밑에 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제가 문상 2개 뿌릴게요. 5,000원짜리. 선착순 2명이에요. 선착순 2명. 여러분, 그리고 저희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저거 확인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밑에 메일 번호 적으시면 제가 여러분 뭐 원하세요? 기카 문상? 제가 그러면 기카를 15,000원짜리 하나 뿌리고 그 문상 10,000원짜리 하나 뿌릴게요. 그리고 자기가 정말 갖고 싶다는 분 메일 주소와 함께 보내드리면 제가 문상 5,000원 드릴게요. 선착순 상관없이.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에 많은 이벤트 참여할 거니까 주변 사람들한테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라고 저 채널 많이 알려주세요. 네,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죠 이제. 프라이팬 프라이팬도 꽤 아픈데. 가자. 지금 여기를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버섯인가 이거? 응? 똑같던데? 일단은 오늘 한번 람보 해볼까요? 총알 존나 많이 먹어서. 그냥 전략 없이 그냥 총알로만 승부해요.
뜰게요. 지금 이거 하나 먹자. 지금 여기 어디죠? 여기 반대쪽으로 가고 있구나. 살짝 위험한데. 공장 몸빵 해버려요? 그냥? 아니, 아니, 그냥 가자. 타이트. 뭐야, 렉 걸리지. 좀 소리다, 소리다. Fire in the hole. 새 걸로 바꿔야죠. 역시 세개 이게 좋아. 저기 일단 누구 있 차로 들이밀어볼게요. 공장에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여기에서 제가 첫 승리한 거거든요. 이렇게 딱 서 있을 때 상대편 이렇게 딱 쓰는데 스카로 두두두 한 거거든요. 방금 침묵의 시간 찾아왔었어요. 람보 갑니다. 쌍고초 원할 수 없나? 람보 간다. 차를 뛸까? 이렇게? 아, 이게 더 총알이 많으니까 이걸 맞아. 이쪽 왼쪽 반대쪽 한번 가보고 업체 바로 내려올게요. 다 11이야. 지금 지금 어디로 가야지? 반대쪽. 일단 지금 3.3렙 3. 아니, 천천히 갈게요. 총알에 날라오다가 그게 딱 내릴 수도 있으니까. 네. 욕심을 갖지 말자. 으야, 엄청 무겁. 오, 높아, 높아, 높아. 아, 어? 보고 가다가 웬 떡이냐? 미친. 정말로 이거밖에 없어? 아, 실망이다. 뭐, 어디? 어. 스나를 일단 한번 해야 되니까. 저게 좋은 걸 수도 있고 안 좋은 걸 수도 있어. 저 새끼들 이제 보급이 떨어진.
람보각이다. 람보각이다. 들리죠 지금? 지금 손길 거거든요? 지금 기대가 됩니다. What the fuck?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 아, 미쳤네. 이 새끼 이것도. 어우, 예. 저 일단 저기. 여보세요? 아니요. 동생은 안 왔어요. 네. 몰라요? 네. 일단 아빠 끊어요. 여러분, 지금 왔어요.
아, 여러분 지금 옆집에서 전화가 왔어요. 네, 그런 사정이 있어요. 근데 아까쯤에 그 전화 때문에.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 랭크가 안 좋네. 지금 제가 여러 컨텐츠를 그러면요.